너는 팀갈, 넌 팀갈에 처한다 일단. 넌 팀갈 해야 돼. 아니 안녕. 아니 그 수피는 이거 팀갈 시켜야 돼요. 이거 김민교도 맨시티를 버렸어. 넌 이거 오늘 팀갈 해야 돼.
저 때문에 화났나요? 아. 닥쳐라 이수피! 여러분, 아, 씁쓸하다 씁쓸해. 이상훈의 집에서 봅시다. 바로 상훈 오빠 집으로 가겠습니다, 여러분.
그거랑 똑같이 해야 돼. 그러니까 안 가면 큰일 난다.
솔직히 말할게요. 안녕수야랑 수피한텐 별로 화가 안 나. 임유진도 그렇고. 그냥 좀 살짝 오늘 진 거 빌미로 그냥 우리 모일 데도 없고 그냥 한번 모여가지고 하려고 하는 건데, 비긴 유봉은? 아니 이 씨발 비겐봉은 뭐야 도대체?
수영 강남까지 주방으로 수박 봤어요.
아니 나 비긴 형 보고 충격받는 게 어떻게 압박을 못하지? 아니 이게 압박을 안 해봤나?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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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이수피 내 이놈!
네.
너 오늘 결과 어떻게 생각하니?
아이고.
방배우 4대0패, 오리 0대2패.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해?
일단은 오리 0대 2패가 말이 안 됩니다.
너는 팀갈, 넌 팀갈에 처한다 일단. 넌 팀갈 해야 돼. 아니 안녕. 아니 그 수피는 이거 팀갈 시켜야 돼요. 이거 김민교도 맨시티를 버렸어. 넌 이거 오늘 팀갈 해야 돼. 너 오늘 팀갈하고, 그리고 너 오늘 약속하고 가야 돼.
팀가요?
너 오늘 가기 전에. 넌 그리고 나를 상대로 2대 0까지 나와야 집에 갈 수 있어.
2대 0이요? 2대 0?
그러니까 나한테 세 골만 안 먹히면 돼. 그러니까 네가 준비가 좀 됐다. 저 시험 보겠습니다. 시험 봐서 2점 차이까지는 집에 보내줄게.
오케이, 그러면 예.
너 근데 2점까지 못 낸다. 너 집에 절대 못 가. 죽어도 못 가. 네 오늘 킬내기 있지? 킬내기 절대 못 해.
예?
해도 여기서 해야 돼.
여기서.
2점 차이 무조건 내지 않는 이상 집에는 못 가고 킬내기도 안 된다고 보면 된다. 잠깐만. 야, 일단 너 로그인 해봐. 너 팀.
아니 진짜 팀가를 해요?
너의 의견은 생략할게. 넌 팀갈이야.
<laughs> 아니 진짜로?
토츠 혼란 나오면 돌아와 수피야.
<laughs>
네가 나 상대로 진짜 처음부터 2점 차이로 버틴다? 그러니까 2점밖에 안 먹힌다? 네가 볼 돌리든 뭐든 네 맘대로 해서 2점 차이로 한다? 그럼 팀갈 안 하고 너 지금 바로 집에 가도 돼.
오케이. 2대 0, 3대 0도 안 되고요. 2대 0.
자, 말 안 하고 빡게임으로 집중한다.
될 흐름이었는데요. 네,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자, 쉽게 쉽게 가야죠.
에.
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
아, 까비.
이딴
안 나왔다.
정교한 골이
30분이네. 아,
수비력으로
나왔습니다.
30.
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.
피원상으로 나오는 거 자체가 문제야. 넌 지금 수피야.
정말 대단한 선수네요, 저 선수.
<laughs> 예?
나는 따분해하는 관중들도 눈에
너의 수비의 한계를 한번 느껴봐.
네.
띄었는데요. 드디어 마수.
그럼 어쩔 건데? 이러면 어쩔 건데? 이러면 어쩔 건데?
타이밍 좋은 패스예요.
딱 뚫리는데 그냥.
네, 패스 좋죠?
아우!
아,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.
막은 거 같아? 막은 거 같니? 이런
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.
꺼져차기!
열려라 참깨.
전반전이 종료됩니다.
기다려.
의미 없는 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팬들도 매점에서 먹거리를 사들고 다시 자리에 앉기 시작하는데요.
수피야 근데 너 어차피 2대0으로 막아도 지가 방심했다느니 져졌다느니 하면서 집에 못
장지현
왜 안
가 그냥
해설위원도 당부 충을 좀
뺏어? 왜
편하게 너희 집이라 생각하고
쓰셨습니까?
안 뺏어? 아, 잠깐만.
거기서 자.
아, 왜 안 뺏어?
저도 좀 출출해서 먹었어요.
기다려 너는.
다시 넘겨줍니다.
너는 할 말 많아.
저요?
피파천재 상우님
저요?
올렉산드르 진첸코.
에그롤 10개 감사합니다.
씨발 저요?
일단 살짝 의심 좀 할게.
씨발? 이 새끼가 씨발?
언제나 적절한 일카이 귄도안.
야야 야
죄송합니다 군주님.
일카이 귄도안 계속 기회를 만들어가고
강아지들 내보내봐.
보라색 시우동님.
있습니다. 마스터 디에고 포를란.
너 같은 새끼 군주 아니니까 군주님이라고 하지 마.
그럼 공주님 하실래요?
올렉산드르 진첸코.
공기 통로를 잡아가기 때문에.
예.
야, 너 나와.
네?
유봉원 나와서 왔으니까 리셋이야.
아니,
볼보이가
나와.
예?
황급히 던져줍니다.
꼬아?
아니요?
꼬아?
스로인입니다.
아니요?
나와.
안 꼬았어요.
야야, 그리고 너 일로 가.
저 다시 해요?
그리고 거기서 들어와.
아, 예. 예?
야, 수피야, 너는 내가 말했지? 너는 2점 차이 나면 그때 집에 갈 수 있어. 시험 볼 수 있는 시간은 1시간에 한 번씩.
한 시간에.
1시간에 한 번씩 시험 봐서 2점 차 된다. 그러니까 2점까지 버틴다. 그러면 퇴근 허용이야.
전파는 무효였고요.
전파는 무효지. 지금 유봉원 왔는데.
다음은 누굴까요? 자, 패스플레이 괜찮은데요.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.
수피야, 봐봐. 너는 지금 수비를 너무 뒤로 물러. 이렇게 하면 너 중거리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막아. 너 나 만나면 대회에서 만나면 너 10대 0이야. 10대 0.
기분
아니 되는 거니까 얘기하는 거야.
인정합니다 군주님.
너 지금 또 수비 무르잖아.
들어갔어요.
이거 네 뽀록같이 먹힌 거 같지?
아니.
전혀 아니야.
업사이드가 된 것 같은.
해요.
너 시험 볼래?
예. 아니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군주님.
그러면 봉원이 오빠는 어떻게 해야 퇴근인가요?
유봉원은 내 상대로 4점, 방배로 똑같이 4점 차이 이상 되면 4점 차이 되면 무조건 집에 보내줄게.
역으로 인정. 인정.
봉훈아.
네 알겠습니다.
볼. 이걸?
저는 배우러 온 거예요 오늘.
아니 근데
저는 당신을 이겨먹으려고 온 게 아닙니다. 저 오늘 진짜 배우러 왔어요. 전 오늘 완전 student의 자세라고요.
아, 이 새끼 또 장난치네?
군주님 장난이 아니라 진짜입니다.
알았어, 나 해봐.
아니요, 온 거예요.
알라바입니다.
어?
아, 네.
와.
슈팅에 네,
와우!
바로 이거죠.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.
너무 잘하는데?
퇴근해도 돼요?
환상적입니다.
아니, 근데 대박이신데요?
환상적입니다. 다이빙 헤더.
야, 타이밍 기가
역시 수피 볼 줄 안다.
지리신다.
막혔고요.
오. 오.
마스터 디에고 포를란.
좀 긴장을 하신 것 같은데 아니죠?
자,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?
아니, 말이 없으셔가지고 이게. 아, 전혀.
전혀요, 전혀요.
아, 죄송해요. 어까 한번 해가지고.
전혀요, 전혀요. 전 골을 안 먹힌다 보시면 돼요, 그냥.
그대로 슛!
와우! 와! 진짜 근데.
아 씨발 5대2.
<laughs> 왜요?
최종
저 지금 가능성 봤어요.
시간 생각해서 한 건데. 아!
임유진.
아니 임유진
아이, 아이.
너 지금 네가 잘했어?
아니요.
아니, 넌 잘했어.
네?
나쁘지 않았어. 이건 엔트리 탓이야. 너는 내가 진짜 무죄 인정한다. 근데 임유진, 너 그럼 김민규 만나면 맨날 4대1로 질 거야?
에? 아니죠.
그건 아니잖아.
예.
첫판 잘했어, 2대0. 오늘 세트 스코어 합산으로 따지면 4대3 나쁘진 않아. 아, 근데 이 뒷경기가 좀 아쉬워서 문제라는 거지. 뒷경기가.
쪽지 시험을 봐야 되지 않을까요?
유진이도 쪽지시험 봐야지.
쪽지 시험이요?
그냥 나 한 판이라도 이기면 넌 퇴근 가능.
어? 이기면? 그러면은 저 지금 바로 한 판 하고 혹시.
한 시간에 한 번씩 시험 볼 수 있어. 한 시간에 한 번씩 테스트 볼 수 있고 시험 볼 수 있고 자, 수피 시험.
예.
자, 내 상대로 2골 이하로 먹히면 퇴근 플러스 캐시 50만원.
똑같이 가는. 오케이, 오케이. Good.
자, 유봉은 이상호 상대로 4점차 이상 승리 시 퇴근 플러스 캐시 50, 아 씨발 100만원씩 줄게 그냥.
<gasps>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죽어버리는 거야.
바로 카드깡 하고 집에 가.
와우. 와.
자, 임유진 이상호 상대로
와우.
2점 차, 2점 차, 2점 차로 해. 진짜 끝날 수 있어. 얘 존나 잘해.
아, 2점 차면 평생 못 가면 어떡해요, 오빠.
2점차 이상 승리 시 퇴근
<laughs> 아니.
플러스 캐시 100만원.
이상호 이런.
보석제도. 단 보석금 넥슨 캐시 100만원 이상호에게 선물 시 퇴근 가능.
좋아요.
지금 그럼 식사는 안 하나요?
저도 살짝 속쓰리고
저 배고파요.
저 완전, 집중이 안 돼서
배고프고 완전 속이 쓰려 아까
감독님 저
김치찜 어때?
존나 맛있겠다.
<laughs> 일단은 밥을 먹고 아니면 아 저기 맛있는 삼겹살집 있긴 한데 아니야.
<laughs> 맛있겠다.
와.
뭐든지.
아, 밥을 이거는 가긴 힘들어.
예.
아, 시켜 먹어야죠. 가면 가는 건 좀 가면 안 돼.
밥 시켜 먹는 게 맞아.
우린 아직 연습이 필요한 사람들이.
마인드 합격. 너는 승리시 캐시 120만원.
사모님 저도 날씨 알려줘.
감사합니다.
아, 저 밥 안 먹겠습니다.
마인드 탈락 캐시 80만원.
네?
<laughs> 왜요?
결식을 해, 결식을!
임금님 죄송합니다.
피린이나 젤리네 이 팀은.
저희 뭐 파티하러 오셨는데.
비니 앉아보세요. 앉아보세요. 비니. 네. 아니 앉아보세요. 앉아보세요.
저희 뭐 이겨가지고 뭐.
다누리 1대0, 오리 1대1. 아니 이거 사람이세요? 아니 심지어 성 나가는 게 뭐냐면 팀은 또 존나 좋아.
그렇지, 못 먹었어요.
아까 팀이 개사기야. 자, 근데 저희가 이걸 정했어요. 빅재앙 씨는 피디 상대 5점 차이 이상 승리 시 퇴근이 가능해요.
네네. 5점은 조금 잘
근데 갈 방법이 있어요.
뭐죠?
상호 공주님께 100만 원의 보석금을 드리면 돼요.
여기요. 보석 제도가 있는데 넥슨 캐시 100만 원을 저에게 바치시면은 바로 퇴근이 또 가능합니다. 어이구 커서 흔들린다.
지금 좀 꼬였다. 아이고야.
커서.
그러니까
그냥.
이럴 때 좀 흔들린다.
수비할 때 뭐가 중요하냐? 그 은은한 거리를 알아야 돼.
<laughs>
그게 뭐예요? 은은한
그
은은한 거리요?
거리가.
정말 이 모니터 기준으로 손가락 마디 하나 있지.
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예.
그만큼 거리가 정말 수비할 때 최고의 거리다. 그 뭔가 그 거리가 있어.
그죠. 그거를 이제
자, 지금도 닿을랑 말랑 닿으면 안 돼. 닿을랑 말랑 닿을랑 말랑 지금도 닿을랑 말랑 닿을랑 말랑 그렇지 그렇지 알겠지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은은한 거리.
닿을랑 말랑.
너무
어우, 셋.
괜찮아, 괜찮아.
붙으면 안 되고.
이거 옵사이드 옵사이드. 그러니까 뺏으려고 하면 안 돼. 그냥 가서 이제 C로 이제 그 앞에서 살짝 알짱알짱 거려야 돼. 그냥 계속 주변을 맴돌아 그냥.
은은한 거리에서.
그렇게 뺏는 거야 공은.
그렇지, 됐다.
아!
이것도 너가 이 뭐라 하지? 달려들어서 그래.
인정.
그치.
아, 방금은 수비 못했어.
그러니까 위치를 잡아. 위치만.
아.
유진이는 지금 하는 플레이에서 양학하려면은 중거리만 추가하면 돼.
나이스. 와 유진아.
네?
아니 근데 유진아.
아니 근데 아 진짜
아니 임유진이 이번
멘탈 나갔다.
아니 근데
여기서 약해.
<laughs> 멘탈 나가지 마!
뉴진스 이거 문제가 뭐냐면 수피가 사실 볼 계속 돌리는 것도 아니야.
근데 난 계속 안 돌리긴 해.
세게 말할 건 세게 말해주는 게 맞아. 너 지금 존나 못해.
아니 근데
아니 근데 뭐가 변명아 뭔데?
변명이 아니라 진짜 여기서 게임 못 하겠어요.
너 말해봐 뭔데? 게임 왜?
모르겠어요. 여기만 오면 게임 못 해.
아니야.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?
근데 저 질문했습니다, 곤조님.
어 뭐야?
밥은 언제 오나요?
밥은 내가 체크를 한번 해볼게.
<laughs> 임유진도 배고파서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.
지금 1분 도착. 아 그래?
확실히.
기다려봐. 밥 왔니?
야 좋았다 수피야.
그치?
좋았다 좋았다.
커버 한번 했어.
존나 졸린데?
어.
배가 고픈 건 사실이잖아.
왜?
존나 졸린데? 오로나민
피로 회복을 위한 내 얼굴이 달려있는 오로나민 씨 어때 얘들아?
쎄, 저요!
뒤엔 김민규도 있어.
와, 멋있다.
근데 민규 오빠는 잘 나왔는데 상우 오빠는 실물이 더 낫다고.
어? 민정이야.
실물이 더 낫네요.
티셔츠 당첨.
뭐야, 걔 내용이.
티셔츠 필요한 사람.
저요! 티셔츠 주세요. 아싸!
잠깐 결승전 티켓 당첨.
저요!
절 보러 가도록.
아, 나 진짜 아까도 너무 못한다.
이거는 그렇군요. 자기야, 나 방송 껐어.